출애굽기 십칠 장입니다. Water from the rock. 바위에서 나온 물. 이스라엘 공동체 모두는 set out, 신 사막으로부터 출발했다. 컴마 ing 분사구문이죠. As 주님이 명령한 대로 이곳 저곳을 다니며 그들은 camped, 레포덤에 천막을 쳤지만 for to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었다. 그래서 그들은 quarreled with 모세와 말다툼하며 말하기를 우리에게 마실 물을 주시오. 모세가 대답하기를 왜 너희는 나와 말다툼을 하는가? 왜 너희는 put to the test 주님을 시험하는가? Be thirsty for 뭐뭐를 간절히 원하다. 그러나 백성들은 거기서 물을 간절히 원했고 그래서 그들은 모세에게 불평했다. 그들이 말하기를 왜 당신은 우리를 bring up out of, 지금 up은 그냥 위로 이런 의미예요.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 위로 데리고 왔는가? to부정사 연결되죠. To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우리와 자녀들과 가축들을 목말라 죽게 하려고 왜 우리를 이집트로부터 이 위로 데리고 왔는가? 그러자 모세가 주님께 부르짖기를, 자, 여기도 비투죠. 내가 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요? 저기 be ready to 막 뭐뭐 하려고 하다. 그들은 지금 막 나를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합니다.
주님이 대답하기를 go out, 백성들 앞으로 나가라. Take with you, 네가 직접 데리고, 그리고 take, 여기는 in your hand, 손에 쥐고, 그리고 가라. 자, staff with which, 관계절이죠. 이스라엘 장로들 몇 명을 데리고 네가 나일강을 쳤던 그 지팡이를 손에 들고 그리고 가라. 나는 서 있을 것이다. 자, there, before, by 다 부사어죠. 호렙의 그 바위 옆의 내 앞의 거기에 내가 서 있을 것이다. Strike, 그 바위를 쳐라. And 그러면 물이 그것으로부터 나올 것이다. For to, 백성들이 먹도록. 그래서 모세는 did this, 그렇게 했다. In the sight of, 이스라엘 장로들이 보는 데서. 그래서 그는 그곳을 메서 그리고 메리바 라고 불렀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인들이 말다툼을 했고 그리고 그들이 주님을 tested, 시험했기 때문에. 자, 분사구문이죠. 이렇게 말하며 우리 가운데 주님이 있냐 없냐 라고 말하며 주님을 시험했기 때문에. 주석에 보면 Massah means testing. 자, 시험, Meribah, quarreling, 말다툼을 의미한다.
The Amalekites, 아말렉 족속. 자, defeated 제목이니까 비동사가 생략된 수동의 의미. 아말렉 족속이 패배하다. 아말렉 족속이 와서 공격했다. 레퍼덤에 있는 이스라엘인들을. 자, 우리는 여호수아라 그러죠. 영어 발음은 Joshua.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하기를 choose, 우리 남자들 몇 명을 골라서 go out to fight, 아말렉 족속과 싸우러 나가라. 내일 나는 서 있을 것이다. On, 자, the hill, 언덕 또는 낮은 산, 그 언덕의 꼭대기에 with, 내 손에 하나님의 그 지팡이를 가지고. 그래서 Joshua는 아말렉 족속과 싸웠다. As 모세가 had ordered, 명령한 대로. 그리고 모세와 아론 그리고 Hur는 went, 그 언덕의 꼭대기로 갔다. As long as, 뭐뭐 하는 동안. 모세가 held up, 그의 손을 들고 있는 동안은 이스라엘인들이 were winning, 이기고 있었지만 whenever he lowered, 그가 손을 내릴 때마다 아말렉 족속이 이기고 있었다. 모세의 손이 grew tired, 점점 피곤해질 때 그들은 took, 돌을 가져다가 put, 그것을 그의 밑에 놓았고 그는 sat, 그 위에 앉았다.
아론과 허가 held up, 그의 손을 높이 들었다. 한 명은 이쪽에서, 한 명은 on the other, 다른 쪽에서. So that remained, 과거형, 결과죠. 그래서 그의 손이 till, 해가 질 때까지 remained steady, 계속 그 자리에 있었다. 그래서 Joshua는 overcame with a sword, 칼로 아말렉 군대를 이겼다. 그러자 주님이 말했다. Write this. 지금 this는 그 이긴 사실, 그 사실을 on a scroll, 두루마리, 지금으로 치면 책이죠. 그 사실을 책에다 써라. As something to be remembered. 수동부정사죠. 기억되어야 할 것으로, 즉 기념해야 될 것으로 책에다가 써라. 그리고 make sure that, that절을 분명히 해라. Joshua가 그것을 듣는다는 것을, 즉 써서 Joshua에게 읽어 주어라. 그 다음에 접속사가 because라 의미가 잘 안 통하는데 그냥 그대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완전히 blot out, 지워버릴 것이다. 하늘 아래에서 아말렉의 이름을. 모세는 altar, 제단을 짓고 그것을 The Lord is my banner, 주님은 나의 깃발이시다 라고 불렀다. 그 다음에 십육 절인데 주석에 보면 십칠 장 십육 절 For this clause, 이 절에 해당하는 히브리어의 meaning, 의미는 uncertain, 불확실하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십육 절 모세가 말하기를 were lifted up. 자, 그 다음에 against도 주석에 보면은 to라고 나옵니다. 손이 주님의 옥좌를 향해서 들어 올려졌기 때문에 주님은 be at war. war니까 뒤에 against죠. 자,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대대로 아말렉 족속과 전쟁을 하고 있을 것이다. 네, 출애굽기 십칠 장 마치겠습니다.